맛있겠다.
췄어요. 우리들은 개구리도 춤추네.
그리고는 딱 숨어있지.
숨어 있어? 음. 요것도 있네.
들어가.
엄마 너무 커.
아미미미야. 아미. 누구도 음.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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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랑 같이 먹하네. 누구랑 같이 먹하네.
제이 재밌어?
재밌다.
제이 뭐 만들어?
애큐라도 먼저.
어, 안킬로사우루스 만들어.
애큐라도.
아, 안키오사우루스? 맞아.
맞아. 아주 나도 뭐야? 어떻게 생겼지?
어, 머리가 동그랗게 생겼네.
부, 부엌하게 생겼네.
음.
너의 꼬가 있고요. 너의 꼬가 있고요. 여기 멍통이 있고요. 추타야. 이거 추타야. 추타차야.
제이 이제 잘까요?
안 될까요?
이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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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왜?
앉아! 앉아!
그거 할 거야?
누구 할 거야?
재미있어?
재밌다.
얼마나 재미있어?
니모.
많이 재밌어?
많이 재밌다.
그래도 자야 할 것 같은데.
앉아!
알았어, 조금만 더 해. 좋아?
좋아.
얼마나 좋아? 많이 좋아?
많이 좋아.
어, 무슨 새죠? 오후 내내 올가와 친구들은 춤을 추었어요. 우리들은 개구리도 춤추네.
그리고는
마침내 해가 지고 어두워지자 올가와 친구들은 서로에게 잘 가라고 인사했어요. 잘 가. 쟤도 얘기해줘. 잘 가.
제가 좀 이어가는
춤. 이제 밥 먹을까요?
엄마 공룡 줄까요?
네.
음, 공룡 찾아, 가, 이, 공룡 찾아, 피아노.
음. 음. 공룡이 영어로 뭐야?
난냈다.
<laughs>
공룡 공 전화돼요.
음. 공룡들이 달아났어요.
특히 탑주 녹였다.
음, 거기 있네.
특히 탑주 녹였다.
음, 펜타케라톱스 아니야?
특히 탑주 숨었다.
숨어 있어?
숨어있지. 특히 탑주 녹였다.
음. 어, 펜타케라톱스 같은데?
녹였다.
음.
녹였다. 특히 탑주 녹였다.
아. 음, 여기 있네.
두채고.
음.
음, 음, 이거 무슨 공룡이지?
무슨 공룡이야?
왜 어떻게 생각해?
<laughs> 머리에 길쭉하게 생겼네.
아기 공룡이 주변에도 공룡이 공룡인데 공룡이 있네. 이렇게요. 자, 공룡인데 이렇게요. 엄청 크지? 이렇게요. 이렇게요 안녕?
안녕.
이렇게요 안녕? 대구야 안녕? 소리나요? 재미있어. 어. 나 안기야.
맞네, 안킬러네.
태어난다. 태어나 계속 이렇게.
응.
어떻게 품먹고 와. 음. 손 들어가자. 저쪽도 품먹고 와. 소리나다. 소리나다 품먹고 와. 아. 안녕. 엄마.
자, 이거 해. 이거. 이거.
안 돼요.
아, 이게 없어.
요것도 있네.
여기가 뭐지? 여기.
그건 뭐야?
들어가.
엄마는 너무 커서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음, 엄마. 제도네. 제도. 제도네.
응.
제동동동 고기. 엄마 터뜨고 고기 고기. 어. 들려줄까?
어. 엄마 뭐 잡았어요?
누가 따리?
오, 엄마 불가사리 잡았네. 또 뭐 잡아? 오.
구멍고기 잡았다.
응. 초록 물고기 아니야?
초고기 잡았다.
어.
응. 그, 야, 둘, 이렇게, 야, 코끼리, 건, 피아노, 뭐야, 아, 아니야. 엄마, 마미, 아미미미야, 아미미미야, 아미미미. 붕붕, 공룡 가죽이. 나, 나도 성공이야. 나는, 나는, 나는 초코다 우주, 초코다 우주.
제이 먹으려?
다이토 다이토.
아닌 것 같은데.
엄마, 엄마, 이거, 이거, 이거.
어, 맞네. 다이토사우루스 맞네. 맞아?
맞아.
음. 어, 못 그린 것 같은데.
뭐, 엄마.
아, 다시 보니까 잘 그렸네.
뭐, 특해야 더.
음.
특해야 더. 구아.